오늘 이 저자 이병훈의 출판기념회는요, 여느 출판기념회와 조금 다릅니다. 어떤 게 다르냐면요, 모든 행사를 정말 1시간을 넘지 않도록 꼭 그렇게 맞춰드리도록 저희가 저자의 뜻에 따라 준비를 했습니다. 정말 꼭 지킬 수 있도록 사회자인 제가 노력을 할 거고요. 그래서 여기 계신 다름 아닌 참석자 전원이 바로 우리의 주요 내빈이시라는 생각, 그래서 또 시간도 아껴드려야겠다는 생각으로 보통 출판기념회 하면 아주 많이 동영상 축사가 있잖아요. 그 축사도 일부러 받지를 않았습니다. 네. 그만큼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시간을 귀하게 생각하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끝까지 저와 함께 또 오늘의 저자와 함께 해주실 거죠? 해주시겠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주인공 이병훈님이 등장하기 전에 무대의 조명이 캄캄해진 걸 눈치채셨을 겁니다. 바로 이 자리를 빛내줄 멋진 분들을 모셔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아카펠라 팀 빅맨 싱어즈를 소개합니다. 여러분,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 여러분, 빅맨 싱어즈였습니다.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. 아, 네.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셨나요? 아, 위풍당당한 세 싱어의 무대에 정말 무대가 꽉 찬 느낌을 저는 받았는데요. 조금 아쉬우셨다면 기다려 보십시오. 이따가 여러분과 한 번 더 만날 기회가 있을 겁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 다시 한번 무대를 주목해 주십시오. 왜냐하면 지금부터는 오늘의 진짜 주인공이 여러분 앞으로 옵니다. 바로 안 오시나요? 그러면 화면을 먼저 볼까요? 네, 여러분 잘 감상하셨죠? 오늘의 주인공이자 저자인의 이병훈의 행정고시 합격 후 참 정말 많은 길을 걸어오셨는데요. 청와대 행정관으로서 또 최연소 광양 군수로서 전라남도 기획관리실장, 그리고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의 주민지원본부장, 또 국가균형발전위원회 평가제도국장, 문화체육관광부 아시아문화중심도시 추진단장 등등 공직에 몸담았던 30년의 기록을 여러분 간략하게 보셨습니다.
그 이후에 이제 행정가로서가 아닌 행보도 계속 이어지죠. 동구 국회의원에 두 차례 출마를 한 바 있고요. 지난 대선에서는 바로 문재인 당시 후보 광주 총괄선대본부장으로 활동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당선에 참 많은 공을 세운 바가 있습니다. 그렇게 행정 전문가이자 또 정치인으로서 이병훈 삶의 궤적을 여러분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중앙과 지방의 행정을 두루 섭렵한 행정 전문가이자 정치인으로 이병훈, 또 공동체를 위해 이제 기꺼이 헌신을 하겠다는 통큰 정치인 이병훈을 만나고 있습니다. 사실 저는 여러 차례 가까이서 뵌 바가 있는데 뵐 때마다 참 이웃집 아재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<laughs> 이웃집 아재처럼 소탈한 모습으로 함께하면서 현장에서 답을 찾고자 늘 동분서주를 하고 있는 정치인 이병훈 여러분 만나보고 계신데요. 여러분 근데 책 제목이요. 한번 보시겠어요? 네. 지금 조명이 어두우니까 갖고 계신 책 말고 여기 앞에 한번 봐주세요. 책 제목이 무엇입니까? 네, 다시 한번요. 그렇죠. 비워야 채웁니다. 근데 뭘 비우고 어떻게 뭘로 어디를 채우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. 게다가 제목 밑에 소제목도 있습니다. 개판. <laughs> 무술년 광주의 판을 다시 짜다 라고 쓰여져 있어요. 자, 어떻게 개판을 하실 것인지 여러분 우리 저자의 생각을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책 비워야 채운다의 주인공을 여러분 큰 박수와 함께 모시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